이거는 이제 <laughs> 진짜 영업 비밀인데 팔이
네. 벤치프레스를 할 때 보통 이제 가슴을 찍는다고 표현하잖아요.
네. 네네네.
저는 근데 가슴이 안 찍어져요.
아, 찍으면 안 돼요.
아, 찍으면 안 돼요.
네. 이거는 이제 <laughs> 진짜 영업 비밀인데 팔이 좀 남달라요.
네. 아, 제가요?
일반인이랑.
제가?
네. 근데 이건 요즘 좀 제가 많이 말하는 거여서 말씀드리면은 valgus랑 varus라고 있어요.
네. 네. 네.
외반주, 내반주라는 거 들어본 적 있으세요?
아, 없어요.
팔 먼저 이렇게 앞으로 해주시고요. 여기 뼈 있잖아요.
네.
뼈 시작점. 그리고 여기 요척골 중간이 있어요.
네.
얘는 요골 척골이라고 하는데 요 뼈 중간이랑 여기랑 이으면은 팔이 이래요. 손목 힘 빼보세요.
어,
이렇게 있잖아요.
네.
살짝 안으로 돌았죠.
네.
그쵸? 잘 보세요. 지금 돌아있죠?
네.
안 맞아요.
네.
절 해볼게요. 똑같은 위치 한번 대주시겠어요? 지금 여기 파여 있잖아요.
얘를요? 네.
여기 딱 파인데 여기. 그리고 여기 딱 중간.
오! 오! 오!
이 상태예요, 이 상태.
예.
이쪽 팔 한번 해볼까요?
예.
보시면 여기 전면 삼각근이랑 측면 삼각근 나뉘는 요 부분 있잖아요.
예.
여기를 찍고 여기를 잡고 손목 힘 빼보세요.
오!
네. 근데 이쪽은 돌아있는데 여기는 덜 돌았죠.
오, 왜 이래.
힘 빼보세요, 손목. 거기서 힘 빼보세요, 똑같죠.
오, 더 들어가 있다. 지금 그러고 보니까.
그렇죠. 근데 이게 선천적인 거거든요.
예.
기형도 아니고 잘못된 것도 아니에요.
예.
웨이트 트레이닝은 무조건 불편할 수밖에 없어요. 불균형이 나타나고.
아. 그러니까 이런 팔은 가슴을 찍으면 안 되는 거예요?
찍으면 안 되는 게 아니라 운동 방법이 바뀌어야 돼요. 하드웨어가 다른 거예요.
아.
자, 요 상태. 그리고 저도 똑같이 팔을 놓으면은 똑같은 뼈 위치에 놓으면 그대로 올려보세요. 네, 네, 그렇죠.
어, 나 바깥으로 돌아가 있어요.
네.
음,
똑같이 돼도.
어.
네, 키다리 형님 팔은 바깥쪽으로 향한 상태에서 돌았고 바깥으로 향했어요.
난 바깥으로 돌아가 있어. 예.
이 상태예요.
음.
예.
비슷하게 흉내 냈나요 지금?
어, 네네.
이 상태에서 아, 내가 벤치프레스 하고 잡아야지 하고 이렇게 팔꿈치 밖으로 잡잖아요.
예.
이렇게 잡히는 거예요. 잡는 거 자체가.
아.
얘는 돌아가 있어요. 근데 얘를 돌려서 잡을 거 아니에요. 팔꿈치가 아래를 향하겠죠. 느낌이 이상하네? 뭔가 안 맞는 것 같아. 이렇게 같이 잡겠죠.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 그러면은 견갑 위치부터가 달라요. 지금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내려와줘요.
어.
손목이 돌아가 있으니까.
예.
아니면은 이 손목을 내리면은 이렇게 돌든가.
아.
견갑 레벨이 다른 게 첫 번째고, 팔꿈치가 돌아가 있잖아요, 주먹이. 그럼 이 상태에서 내가 똑바로 잡았어요. 그럼 팔꿈치가 이렇게 향해요. 안 내려와요, 당연히. 거의 여기에서 끼는 거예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삼두가 아픈 거예요.
아.
그래서 아마 이거 그냥 제 추측인데 벤치프레스를 더 하면 더 할 수 있겠다라고 느껴서 무게를 못 올리실 거예요.
맞아요.
그렇죠? 이게 왜 그러냐면은 하면 알 거예요. 내가 이거 하면 다친다라는 걸.
맞아요.
그래서 덤벨은 편할 거예요. 근데 바벨로 하는 모든 운동이 그럴 거예요.
아, 맞아요.
lat pulldown 사실 모든 등 운동을 팔꿈치를 안으로 돌리면 안 돼요. 주먹을 외회전시키면 안 돼요.
아,
주먹을 외회전시키면은 팔꿈치가 안을 향하게 되잖아요.
네,
근데 이미 주먹을 overgrip으로 잡은 순간부터 팔꿈치가 남들이랑 다르게 안을 향해 있어요.
네, 네,
그렇죠? 그럼 거기서 한 번 더 외회전시키면은 한 번 더 내전되겠죠.
네,
그러면 저는 이렇게 잡으면은 팔꿈치가 이렇게 되는데 아래를 향해 있잖아요.
네.
저는 바깥쪽을 향하고 있는데, 그렇죠?
어, 그러네요.
이 상태로 당기면 이렇게 먹는 거예요. 당연히 몸이 말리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된 거예요, 몸이.
어,
8년 동안 반복한 게 쌓여서.
그러면은 로우 같은 거 할 때도 오히려 더 이렇게 틀어서.
네. 그렇죠. 내회전을 시켜야 돼요. 한번 해보시겠어요, 지금?
아.
그대로. 이게 잘못이 아닌데 내가 운동을 해서 혹사시켜서 아픈 거예요. 근데 맞는 옷을 입어야 하는데 안 맞는 옷을 입어서 아픈 거거든요.